세상에. 아, 여기다가 누가 또 이를 알을 놔놨어. <laughs> 공은 러프에 있고.
네, 발은 벙커에 있고 공은 잔디 러프 속에 지금 들어가 있는 진짜 애매한 상황이죠.
어렵다.
네, 얼...
심지어 러프는 길어요.
맞아요.
내 발은 막 움직이겠지, 여기서?
<laughs> 네.
<laughs> 상상만 해도. 이럴 때 어떻게 쳐야 돼요?
우선 한번 쳐보시겠어요? 어떻게 하셨는지?
아, 오케이, 알았어요.
상상력을 동원해서 한번. 네.
일단은 제, 제가 하던 대로 저의 에이밍은 요 나무가, 나뭇잎 여기 앞쪽? 어머! <laughs> 이런 걸!
<laughs> 근데 여기보다 여기가 낫죠?
자, 아, 제가 lay off 한 거예요. <laughs> 너무 안 좋아서 저기 뒤로 <laughs> lay off 한 거예요. 아니, 사실 막말로 벙커가 나아요.
<laughs>
이런 위치보다는.
맞아요. 여기가 진짜 어려운 상황입니다. 우선은 발이 견고해야 스윙이 나와집니다. 그래서 발을 많이 묻어도 돼요. 많이 묻어서 아주 단단하게 해주신 다음에, 그 다음에 공하고 아까 이 간격이 되게 멀었어요. 근데 그냥 흔하게 그냥 평소 하던 대로 하던, 하면은 이게 멀리 되는데, 그게 아니라 좀 가까이 가서 짧게 잡아야, 짧게 잡으면 또 이제 컨트롤하기가 좋고 정확한 임팩트를 딱 컨, 컨택하기가 좋아집니다.
아, 음, 음,
그래서 지금 핀까지 거리가 십 미터 조금 더 되는데 거리가 짧기도 하니까 이 그립도 더 짧게 잡아서 또 경사도 오르막이고.
음. 프로님 질문.
네.
짧게 잡을 때 이 그립이 저는 항상 요 그립의 구간이 있잖아요.
네.
그럼 여기까지가 제가 갈 수 있는 한계라고 생각했는데 더 내려가도 돼요?
됩니다. 만약에 정말 더 극단적인 경사가 있을 경우에 여기를 잡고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.
오, 어머, 어머.
여기는 잡아도 됩니다.
아, 오,
여기를 잡고 톡 쳐내는 샷을 하기도 합니다.
아,
그래서 뭐 약간 넘어가도 되니까. 네.
네네.
근데 여기는 조금 미끄러울 수 있겠죠. 그만큼.
음,
근데 한 요 정도 넘어가도 됩니다. 상황에 따라서. 이제 아까 전에 팔로우가, 팔로우를 으악! 여기까지 하셨어요. 그래서 이게 잔디가 깊어서 힘든데 힘있게 팔로우를 하느라고 이제 공이 뽕 뜨면서 그런 샷이 나왔는데요.
네.
이럴 때는 그냥 여기서 톡 끊어서 임팩트만 하고 톡 끊어도 됩니다. 그냥 힘들게 이거를 으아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.
아.
네.
왜 트러블 샷 할 때 특히 벙커는 팔로스루가 너무 중요하니까 끝까지 팔을 뻗어줘 이런 얘기 하잖아요.
맞아요.
그 생각을 엄청 하면서 했거든요.
네.
아닌 거구나.
네, 러프 상황은 잔디가 길고 질겨서 더군다나 양잔디라 안 나갑니다.
음. 손 진짜 아파요, 그러면.
걸리니까. 맞아요.
공 위치는 그럼 오른발이에요, 왼발이에요?
공은 약간 오른발에 있으면 직접 맞기는 좋아요. 그런데 오른발에 놓을수록 이 각도가 세워지면서 낮게 가니까 여기 상황에서는 사실은 좀 떠야 되니까 오른발은 이제 너무 많이 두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
띄워야 되니까. 음. 음.
가운데거나 약간 왼쪽이거나.
네네네.
그래서 벙커는 이 그 팔로우를 해야 됩니다. 모래를 쳐야 되는 거고 채가 빠져나가서 팔로우를 끝까지 해라 이런 말이 이제 맞습니다.
음.
근데 여기는 러프고 거칠고 잠겨 있으니까 여기서 톡 끊어서 톡. 제가 한번 그러면 한번 쳐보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.
오.
네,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진짜 골프는 종합 스포츠예요.
<laughs>
모든 걸 다 감안하고 막 수학적으로 생각해야지 이게 제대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
어. 네, 네. 한번 쳐보시겠어요?
좋네. 네.
뭔가 지금 깨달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.
그렇게 하고 싶다. 네. 그냥 툭 이렇게 찍을, 찍는다.
맞아요. 톡! 찍는 거죠. 네. 찍는데 팔로우를 끊는다. 그래서 공을 약간 오른발을 옮겨 놓는 게 편하다라고 하시면 오른발로 놓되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탄도가 낮아지잖아요.
네.
그럼 헤드, 클럽 헤드를 살짝 오픈해서 약간 열어놓고 오른발에 놓으면 다운 블로우로 찍을 수는 있는데 탄도는 높이 갈 수 있는 그렇게 됩니다.
음. 음. 음.
그래서 약간 열고 해볼게요.
약간 열고 쳐볼게요. 네.
지금 훅도 날 수 있고 그 대신에 공을 약간 오른발에 놓고 팔로우 할 필요 없이 툭 끊어서 네, 얘를 약간 그 체중을 왼발에 놓고 요 정도에서 팔로우 안 하고 딱 좋아요.
툭. 이렇게. 음.
네.
음.
나이스!
어, 뭔가 한 것 같기는 해.
지금 잘하신 것 같아요.
오.
임팩트도 컴팩트하게 들어갔고 공도 떠서 웬만큼 잘 갔습니다.
음.
네, 이런 식으로.
오.
네, 여기는 파인코스 육 번 홀입니다. 큰 특징은 벙커가 많다는 거, 그리고 티 박스에서 봤을 때 약간 블라인드 홀이 있다는 거. 지금 봤을 땐 그냥 다 보이긴 하는데요. 세컨 지점에서 약간 보이지가 않습니다. 세컨 지점에서는 왼쪽 벙커를 보고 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니까요, 어, 세컨 지점에서 살짝 오르막이 있어서 보이지가 않아요. 그런데 오른쪽에 공간이 없어요. 왼쪽에 공간이 많기 때문에 벙커, 벙커 사이를 보시고 공략을 하시고 시원하게 내가 마음껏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서드 지점에서는 앞에 벙커가 굉장히 많은데요. 지금 핀 위치를 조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핀을 보니까 앞핀이거든요. 벙커 뒤에 바로 앞핀이 꽂혀 있는데 짧게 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벙커에서는요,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공을 꼭 떠내려고 하시다 보니까 몸을 눕히기도 하고 또는 손목을 사용하기도 하세요. 그렇기 때문에 탑핑 또는 철푸덕 해가지고 공이 여기 앞에 또 떨어지는 그런 많은 문제점들을 겪어보셨을 텐데요. 벙커샷 같은 경우 팔로우를 왼쪽으로 약간 당겨준다, 아웃, 인으로 가준다 생각하고 몸과 함께 가주셔야 돼요. 그런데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. 그래서 항상 팔로우를 낮게 가준다 생각해 주시면서 살짝 뒤로 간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우선은 발이 견고해야 스윙이 나와집니다. 그래서 발을 많이 묻어도 돼요. 짧게 잡아야. 짧게 잡으면 또 이제 컨트롤하기가 좋고 정확한 임팩트를 딱 컨, 컨택하기가 좋아집니다.
음. 음.
가운데거나 약간 왼쪽이거나. 여기서 톡 끊어서 톡. 네, 이런 식으로.
오.